에이치 십오 블럭하고 에이치 십사 블럭은 이렇게 예쁘게 정돈이 잘 돼 있어요. 예, 필지가 그렇게 많지 않아서 한눈에 들어옵니다. 한눈에 들어온 필지고, 어, 최근에 에이치 십오하고 십사 필지가 등기를 다 했어요. 등기를 하다 보니, 어, 등기하기 전에는 계약금 포기 물건이 사실 많이 있었어요. 마피 물건. 예, 마피 물건 적어도 삼천만 원, 뭐 삼천오백만 원, 뭐 천만 원, 어, 이천만 원 이런 건 기본이었는데, 어, 지금 현재는 그런 물건들이 다 등기가 됐고요. 그리고 또 정리가 다 됐습니다. 아, 이 기회에 땅을 사고자 하는 사람들이, 어, 택지를 많이 구입을 했고요. 지금 여기 보시면 여기 빈 땅이, 빈 땅이 이게 이제 고등학교 들어갈 자리예요. 예, 고등학교 들어갈 자리고, 요 땅이 이제 고등학교 부지고요. 그 다음에 아까 왔던 데를 다시 왔어요. 지금 저기 건물 우측에 짓는 것이 이제 중학교입니다. 이 땅은 고등학교 부지고 이제 중학교 부지입니다. 어, 중고등학생을 둔 부모님들은, 음, 좋은 위치라고 또 생각을 하고요. 또 하늘도시 생활권이, 어, 인근 거리에 있기 때문에 생활하신 데는 전혀 불편함이 없을 겁니다. 그리고 영종도가 최근 조정지역으로 지정이 됐잖아요. 그 갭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 영종도 아파트가 작년 하반기까지만 해도 아파트가 마이너스 피가 많았었는데, 어, 마이너스 피가, 어, 없어지다 보니까 지금 현재는 마이너스 피 물론 없습니다. 아파트. 작년 하반기부터 아파트가 좀 올라서 한 육, 칠 개월 사이에 한 오천에서부터 한 일억 오천? 음, 이억까지 올랐어요. 그러다 보니까 육, 칠 개월 만에 조정지역이 됐어요. 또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단기간 몇 달 사이에 조정지역이 된 건 영종도가 처음이네요. 어, 그래서 지금 땅을, 그래서 요즘 최근에 땅을 이제 보시는 분들이 많아졌어요. 왜? 갭 투자 자체가 이제 아파트를 하기가 힘들다 보니, 어, 땅으로, 어, 땅으로 한번 투자를 한번 해보자, 해보고, 해보겠다 하는 사람들이 많아졌어요. 아, 여기가 지금 에이치 십사입니다. 한창 공사 중에 있는 모습이고, 제가 오늘 보여드리고 싶어하는 땅이 있어요. 이게 에이치 십사하고 십오 블록이 거의 다 이제 등기가 됐고, 등기 안 된 매물들이 이제 몇 개 있어요. 등기 안 된 매물들도 몇 개 있는데 이제 등기를 준비하고 있다고 보셔야 되겠죠. 그리고 마이너스 물건, 뭐 마이너스 물건 많다 이렇게 전하신 분들 상당히 많거든요. 어, 맞아요. 작년 하반기까지만 해도 마이너스 물건 많이 있었습니다. 어, 택지가 삼 년에서 사 년 정도 거래가 안 되다 보니까 당연히 이 택지를 건물을 지려고 사신 분들도 많이 있지만 사실은 투자로 사신 분들도 많이 있어요.
토지공사 택지는 사놓으면은 손해는 안 본다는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고 계시거든요. 실질적으로 또 그랬고, 근데 그 기간이 문제더라고요. 어, 단기간에 투자를 해서 수익을 볼 수 있을지 차익이죠. 그 다음에 또 긴 기간, 뭐 오 년에서 육 년 또 십 년 동안 후에, 어, 돈이 될 수 있는 택지들도 있었거든요. 영종도가 긴 기간, 장기간이 지나야지만 땅들이 돈이 되는 지역입니다. 그래서 단기로 생각하시고, 어, 택지를 분양받으셨던 분들은 이번에 굉장히 낭패를 많이 보셨습니다. 어, 택지를 분양받았다가 팔으신 분들은, 계약금 포기해서 팔으신 분들은 최소 삼천에서 칠천까지 손해를 보신 분들이 많아요. 왜? 그동안에 이자나 또 그전에 또, 음, 피를 조금씩 주고 사신 분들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전해드릴 매물은 여기 인도킹 코너 매물입니다. 아, 에이치 십사하고 십오 블럭의 유일한 매물이에요. 마이너스 피로 살 수 있는 것은 요 인도킹 코너 매물은 무피입니다. 무피. 예, 이렇게 형성되어 있고요. 인도, 그 다음에 인도킹 코너 정남향입니다. 정남향. 예, 지금 이렇게 보시는 방향이 남향이고요. 예, 남향의 인도킹 코너 매물이고요. 그 다음에 인도킹 코너 매물 옆에는 마이너스 천까지 가능하다고 했어요. 얼마 전만 해도, 한 일주일 전만 해도. 근데 상황이 어떻게 변했을지 모르겠습니다. 아, 왜냐하면 최근에 택지들이 한꺼번에 많이 빠지다 보니까 상황이 많이 바뀌어요. 올 일월 달에서부터 지금 우리 코로나가 있었잖아요. 작년 십이월부터. 어, 코로나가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올해 영종도 단독 택지 거래량이 한 오륙십 개 정도가 정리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게 뭐 비싸져서 정리가 된 게 아니고요. 뭐 권리금이 생겨서 정리된 게 아니고 다 마이너스, 예, 급매물로 삼, 사 년 동안, 어, 투자했는데도 돈도 안 되고 오히려 마이너스 되고 등기는 해야 되고 등기할 상황은 못 되고 이러다 보니까 마이너스 계약금 포기로 물건이 굉장히 많이 나왔었어요. 어, 영종도 단독 택지하면 모든 사람들이 인식에는 계약금 포기거든요. 마이너스 물건, 마피 물건. 우리 작년이나 재작년 아파트하고 똑같은 사례였어요. 아파트도 작년이나 재작년은 마피였어요. 마피, 계약금 포기. 근데 일 년 만에 엄청나게 올랐죠. 단 육, 칠 개월 만에. 영종도 토지가 지금 그런 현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마이너스 물건이 지금까지 많이 있었고 그 물건이 거의 다 정리됐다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부터는 등기를 다 하셨기 때문에 이제는 플러스로 올라가겠죠. 이제부터는 이제 땅값이 올라갈 타이밍이라고 보시면 돼요. 여러분들이 유일하게 마이너스로 또 무피로 살 수 있는 기회는 지금밖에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그것은 제가 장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영종도에 수년 동안 있다 보니까 영종도 흐름을 이제 알게 되겠더라고요. 오늘 전해드릴 매물은 에이치 십사, 십오 인도킹 코너 예, 무피 매물과 인덕균 코너 옆에 마이너스 천 매물. 예, 여기 주변 환경, 환경은 좋습니다. 어, 주변 생활 편의시설은 가까운 데 이용할 수 있고요. 영종도 단독 택지의 건필 용적률은요 오십에 백입니다. 삼 층까지 가능하고 또 주변에 이렇게 학교가 있다 보니까, 어, 수요자들이 많이 있겠죠. 어, 영종도 단독 택지는, 어, 수익성을 볼 수도 있어요. 이 한 층은 제가 살고, 어, 두 개 층은 전세나 월세를 해서, 어, 주거와 동시에 수익을 유일하게 올릴 수 있는 곳이 이 영종도 단독 택지의 또 매력입니다. 어, 내가 살면서 수익도 얻고 또 시간이 가면 땅값이 오르고, 어, 두 마리 토끼를 한꺼번에 잡을 수 있는 영종도 단독 택지. 지금 현재가 최저 바닥 시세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일 년 후에, 이 년 후에 제 동영상을 보시면 아, 얘가 갈 수 있다고 보시, 볼, 볼 겁니다. 자, 오늘은 영종도 단독 택지 에이치 십오, 십사 안내해 드렸습니다. 아, 영종도 택지 전문 부동산 영종 능력 부동산이고요. 특히 단독 택지 가장 좋은 위치에 최저가 매물로만 항상 여러분들에게 안내해 드리는 영종 능력 부동산, 여러분들이 전화하시면 언제든 삼백육십오 일 대기, 콜 대기합니다. 예, 전화 주시면 자세한 상담이 가능하고요. 전화번호 공삼이 이오팔 일일공공, 공삼이 이오팔 일일공공입니다. 여러분 영종도 단독택지 에이치 십사, 십오, 어, 최저 매물 여러분들한테 소개해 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